유진아. 아. 유진아. 저기 좀 봐봐. 기억나? 너 고삼 생일날 우리 같이 학교 째고 당일치기로 여행 갔던 거?
뭐? 가서 영화만 보고 바로 왔잖아.
그때 버킷리스트.
버킷리스트.
야, 우리 그때 팝콘도 먹었거든? 아, 그때 영화 보고 나올 때 하늘이 딱 저랬었는데. 석양은 하늘을 오렌지 빛으로 뒤덮고 바다엔 붉은 파도가 화염처럼 일렁일렁거려. 갑판 위로 튀어오르는 물보라 불어치는 해풍마저 붉게 물들여. 우리 그때 죽기 전에 해보고 싶은 일 딱 한 가지씩만 적어서 바꿔보기로 했던 거 기억나냐?
리우데자네이루 파벨라에서 크리스마스 맞기.
뭐야! 기억하네!
아!
<laughs> 감동이다. 너는 그때 요트 타고 일 년 동안 바다를 떠돌고 싶다고 했었어.
안 잊었네.
죽기 전에 하나 해보고 싶은 거라는데 그걸 어떻게 잊냐? 꼭 이루자, 우리. 아! 야! 하, 노을 죽이지 않냐? 너에게 꼭 보여주고 싶었어. 온 세상이 다른 색으로 물들어 가듯이 우리 앞에 다른 삶이 기다릴지 몰라. 그러니 시시각각 다가오는 시간 벅찬 가슴으로 살아내자고 말해주고 싶었어. 우리 함께 멋진 인생 뭐 별거 있겠냐. 타오르는 저 붉은 하늘을 너와 나 이렇게 함께 바라보며 어깨도 하고서 이렇게 걸어가면 되는 걸 함께 걸어가는 거야. 너무 무겁다, 유진아.
장난하냐.
함께. 가자.
아, 머리 좀.
빨리 와. 나 간다. 나 먼저 마이크 들을 거야.
같이 가. 같이 가자고. 같이 가자고.
야.
빨리 와.
아이씨. 같이 가.